알타리죠. 너무너무 예쁜 알타리가 여기도 가득 쌓여 있는데요. 알타리를 판매하려는 거 아닐까요? 네. 네, 저희 이번에 황토 알타리 김치 찹쌀 고추장. 네, 피디님 여기 한번 예쁘게 한번 잡아주세요.
가격 좀 보시야.
<laughs> 네, 고북하면 알타리, 알타리하면 고북이죠. 서해안의 갯바람을 맞고 미네랄이 풍부한 흙 속에서 자란 우리 알타리무를요, 어머님들께서 맛있게 김장해 주시고 있다고 해서 저희가 현장 찾아와 봤습니다. 함께 보시죠. 아, 맞아요, 맞아요. 그래서 먹기가. 네, 저희 어머님들께서 <laughs> 김장은 전쟁, 남자분들이 전쟁 나가서 지금 부재로 인해서 어머님들께서 김장을 하고 계시다고 그런 <laughs> 말씀을 해주시고 계십니다.
너무 맛있어요. 그 맛있는 비결이 뭐야?
아, 손맛, 손맛. 손맛이죠. 역시. 아, 우리 어머님께서 알타리를 한번 시식을 권유해 주셔가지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얼마나 맛있을지. 알타리 특유의 알싸한 맛도 없고요. 그 아주 달콤한 맛밖에 없어요. 이 고북 알타리가. 제가 줄기 부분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<laughs> 정말 이게 알타리가 쓴맛이 없다는 게 놀라울 정도로 역시 미네랄이 풍부하고 이 좋은 토질에서 자란 알타리는요, 이렇게 달콤한 것 같습니다. 이게 또 이렇게 알타리가 딱 맛이 연글면은 얼마나 맛있게 익을까, 그것 또한 기대되는 그런 알타리인데요. 진짜 너무 맛있어요, 피디님. 피디님 한번 드셔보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?
네. 좀 이따 먹을게요.
약간 알타리가 아니라 사탕수수 같은 느낌?
예. 진심이에요?
네네.
오.
진짜로. 이게 딱 한 입을 먹으면은 아삭하는 이런, 뭐랄까, 되게 달큼하면서 알, 알싸지, 알싸근하다 그럴까, 이런 걸?
음, 음.
너무 맛있어.
한번 먹어봐야 되겠다.
음. 양념도 너무 맛있어가지고. <laughs>
안녕하십니까. 이게 저 고북 알타리입니다. 이 고북 알타리라는 데는 그중 이 고북 땅에는 잘 맞는 이 알타리 밭이 좋아서 우선 알타리가 바삭거리고 맛이 좋고 연하고 그 여러분들이 잘 드실 수 있게 잘 갖고 놨습니다. 그리고 또 우리 그 부녀의 회원님들이 많은 이렇게 고생을 하셔갖고 여러분들을 맛있게 드실 수 있도록 만들어서 이렇게 해놨으니까 좀 많은 그 여러분들의 협조 좀 부탁드려서 많이 팔 수 있도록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더 노란색, 이 하얀색 정말 다양한 국화꽃이 많더라고요. 국화꽃이 제가 슬쩍 보니까 한 단에 <laughs> 삼천 원 정도 하는 것 같은데요. 저는 더 비쌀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되게 좋은 품질을 아주 저렴한 가격에 파시고 계시더라고요. 저희 우리 국화축제에 아주 유명하신 홍국화 가수님이 오셨다고 해서 저희가 노래 한번 청해보겠습니다. 괜찮을까요?
네, 알겠습니다. 부르겠습니다. 정사초롱 불 밝히고 자시상경 깊은 밤에 이제 나올까 저제 나올까 이내 가슴 먹물 되누나.
저희가 충분히 <laughs> 감사합니다.
오늘 여기서 제일 예쁜 꽃이 어느 꽃이야?
제일 예쁜 곳이 이거 아닐까요? <laughs> 아니, 아시면서 왜 그거를 계속 물어보시는지 궁금하네요. <laughs>
자,
어, 요거 삼만 원.
삼만 원.
네, 요것도 삼만 원.
삼만 원?
네, 요거는 천 원. 요거 사시면은 요거는 하나씩 서비스로 드립니다.
서비스 천 원씩.
네, 네.
아,
작은 국화들 이제 국화고.
음. 네, 저희가 오늘은요, 최근 오 년 동안 충남 향토 문화축제로 선정된 고북 국화축제에 나와 있습니다. 최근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어, 많은 지역 축제들이 취소되면서 이 국화축제 역시 이 년 연속 취소됐다고 하는데요. 이 지역 주민분들의 타격 또한 심하다고 합니다. 제 마음도 참 아픈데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전만큼 큰 행사는 아니지만 이 소규모로 방역수칙 지키면서 자유로운 관람이 가능하다고 하니까요. 저희와 함께 알아보시죠. 축제가 많이 축소됐는데요. 그에 대한 아쉬움은 없으신가요?
어, 많지요. 일 년 내내 봉사자와 지역 어르신들 많은 분들이 고생으로 올해는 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이렇게 또 못 오게 돼서 너무너무 아쉽습니다.
어, 저도 참 아쉬운 마음이 가득한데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축제가 축소되어서라도 진행이 되니까요. 네, 많이 찾아와 주시길 바랄게요. 네, 그리고 이 고북 문화축제, 고북 국화축제만의 차별성 혹시 있을까요?
네, 당연히 있지요. 타 지역 전국 어디를 가도 인위적으로 잠시 뭐 화분에 키워서 이렇게 내놓든가 하는데 저희 지역은 그냥 노지에서 일월 달부터 시작해서 키워가지고 지금까지 해오거든요. 지역민들의 또 노고가 엄청 깔려 있고요. 또 색다르다는 것은 봉사자들이 한 삼천여 명이 올해 와주셨어요. 그래서 타 지역과는 많이 다르다고 생각을 합니다.
또 많은 분들의 정성과 사랑이 모여서 이 축제가 완성됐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우리 회장님께서 설명해 주시는 이 알타리, 우리 알타리죠? 네, 알타리 자랑 한번 들어볼게요.
아, 전국에서 삼십 퍼센트를 차지한다는 지역 황토 알타리가 또 알싸하고 요때 나오는 알타리가 아주 맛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축제 때는 한 각 단체, 두 단체와 또 지역의 농사짓는 분들이 나와서 이렇게 판매를 하시는데요. 그 양은 어마어마합니다. 또 국화축제에 어우러져서 그래서 이때 국화축제를 떠나서 알타리를 찾는 분들이 전국에서 어마어마해서 또 농산물을 홍보하기 위해서 저희들이 힘들지만 담고 있습니다.
마지막으로 한마디 부탁드릴게요.
네, 일월 십일부터 지금까지 일 년 열두 달을 준비해왔는데 꼭 오셔서 이걸 보셨으면 하고요. 저희가 축소는 됐지만 이 아쉬움이 공개해서 많은 분들이 와주십사, 와주십사 하는 바람에서 저희 추진위 의원들이 나오셔서 이렇게 봉사를 하고 계시니 꼭 나오셔서 이 아름다운 이 고북에 오셔서 서산 국화 축제에 오셔서 축제는 아니지만 개방을 했으니 꼭 오셔서 보시고 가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꼭 놀러 오세요.
네, 또 이렇게나 좋은 날입니다. 코로나 바이러스가 완전히 물러가지 못함에 우리 모두 가슴 한켠에 답답함이 있지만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나 예쁘게 핀 꽃들, 또 한 해 한 해 걸러서 우리에게 오는 농산물들을 보면 새삼 감사함까지 느껴지곤 합니다. 많은 분들이 정성으로 준비해 주신 고북 국화축제니까요. 방역수칙 지키면서 한 분 한 분 오셨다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